안녕하세요. webstoryboy입니다. 오늘은 이미지 slider 첫 번째 예제 JavaScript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 영상은 jQuery를 보고 나서 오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왜냐면 기본 원리를 jQuery에서 설명을 하기 때문에 이걸 처음 보는 것보다는 자바스크립트를 jQuery를 보고 요거를 보시는 걸 추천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여기에 보시게 되면 요거를 만들었어요. 요거의 원리는 이미지를 다섯 개를 겹쳐서 똑같이 겹친 다음에 첫 번째 이미지는 안 보이고 두 번째 이미지는 보이게, 첫 번째 이미지는 안 보이고 두 번째 이미지 보이게, 요거를 계속 이 초에 한 번씩 돌리는 거죠. 돌리면 이런 효과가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요거 작업한 거를요, 이번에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거예요. 자바스크립트에서 똑같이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여기다가 image effect에 여기다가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어서요, Image Effect 공일 다시 JavaScript 이렇게 이름을 만들어 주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해서 작업을 해줄 거예요. 스펠링이 틀렸네요. 그래서 여기는 S C R I P T 이렇게 작업을 해줄 거면 되겠습니다. 준비되셨죠? 바로 들어갈 거예요. 기본적인 설명은 jQuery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드렸으니까 이제 거기서 이해가 좀 덜 갔으면 여기 와서 이제 확실히 이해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 작업할 거고요. 음, 요거는 이제 요거를 완성하는 거니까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이쪽에 가서 소스를 기본적인 거는 이쪽에 javascript 가서 소스 가져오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메인 소스 똑같습니다. 메인 소스랑 요거 스크립트 소스는 그대로 갖고 와서 느낌표의 탭 메뉴 Emmet 기능이죠? 이거 모르시, 이거 제 영상 다 봤으면 다 이해하실 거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다가 main info 만들 거고요. 자바스크립트 첫 번째 효과가 되는 거고요. 기본적인 거는 슬라이드 이미지를 다섯 개 만들어서 slider img랑 wrap으로 감쌌습니다. 그렇게 작업해 줄 거고, 이번에는 여기다가 이미지 imh effect ef effect 그 다음에 공일에서 자바스크립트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작업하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스타일 선언해 주시면 될 겁니다. 여기다가 스타일 선언해 줘서 넣어주시면 되겠죠. 스타일은 이쪽에 그대로 있으니까요. 이거 카피하실게요. 그래서 에이치티엠엘, 씨에스에스는 설명드리지 않아요. 이건 다 안다는 가정하에 쓰는 거기 때문에 이거 그대로 갖고 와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확인을 해볼까요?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쪽에 오른쪽 라이브 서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나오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 보시게 되면 이제 기본 세팅이 됐습니다. 이렇게. 저번 시간에 말-, 살짝 말씀드렸다시피 얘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미지를 겹쳐 놓는다고 했어요. 이미지를 겹쳐놔서 첫 번째 거를 안 보이게 하면 두 번째 거 보이고, 또 첫 번째 거 얘가 첫 번째가 되겠죠. 이 초 후에는 그렇게 반대로 계속 작업을 해주면 이걸 동일선상에 놔둬서 작업을 해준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설명이 됐을 거예요. 그러면은 요거를 그대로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들어갈 건데 여기다가 자바스크립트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이쪽에다 작업을 해줄 거예요. 그럼 가장 먼저 jQuery에서 뭘 먼저 해줬냐면 선택자를 이렇게 만들어 줬죠. 선택자를 만들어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것도 이제 자바스크립트로 만들어 볼게요. let이라는 변수를 만들어서 이름은 똑같이 slide wrap이라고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요. 얘를 자바스크립트로 바꾸게 되면 document, document에서 씨에스에스를 선택할 땐 query selector를 선택하시는 게 되겠죠. 이렇게 선택하신 다음에 여기다가 똑같이 넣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계속 누누이 얘기했지만 자바스크립트랑 jQuery 둘 다 할 줄 아셔야 됩니다. 물론 추세가 자바스크립트를 많이 하는 추세긴 하지만 어, 둘 다 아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좀 시간이 흐르면 그땐 jQuery가 필요 없을 수 있어요. 필요 없을 수 있지만 지금은 둘 다 알아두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두 가지 버전으로 영상이 제작이 되는 거고, 이렇게 만들었던 거를 자바스크립트로 만들면 jQuery가 이해하기 쉽거든요. 그 상태에서 자바스크립트로 만들면 좀 더 작업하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업해줘서 여기다가 img 넣을 거니까 여기도 img 슬라이드 작업해줘서 슬라이드까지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기본 선택자는 끝났죠. 이게 너무 길어버리니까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만든 다음에 set interval을 이용해서 함수를 계속 작동시켜 주면 되겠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자동 완성 기능을 이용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나오죠. 이렇게 나오는데 인터벌은 몇 초에 한 번씩 작업할 거냐 라고 해서 여기다가 이천이라고 쓰면 이 초에 한 번씩 나오게 작업이 되는 거죠. 그렇게 작업을 해줄 건데 원래는 이제 jQuery에서는 이렇게 썼죠. set interval 작업해 주신 다음에 여기다가 인터벌, 이 자동 완성 기능이 나오네요. 이렇게 function 만들어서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그죠? 이렇게 작업했는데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줬죠. 이렇게 쓰나 이렇게 쓰나 똑같습니다. 네, 똑같아요. 그래서 단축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살표 함수 쓴 거예요. function을 없애고 여기다가 이렇게 작업을 해준 거죠. 그죠?
그래서 저거는 헷갈리실 필요 없어요. 어, 익숙해지면 당연히 알게 되는 겁니다. 근데 처음에는 익숙하지 않아서 어색하고 어려울 뿐이지 익숙해지면 금방 또 적응하게 돼요. 그래서 똑같은 걸 예제를 두 번 만드는 격이기 때문에 똑같이 작업하는 게 있을 수 있고요. 또 이해를 더 돋울 수 있고, 똑같은 방식보다는 조금 다른 방식, 이 방식보다는 또 다른 방식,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써볼 거기 때문에 훨씬 더 도움되게 만들 겁니다. 그래서 이런 영상 같은 거, 예제 같은 거를 두 번 만드는 튜토리얼은 없죠. 저희는 자바스크립트, jQuery 두 번을 만들어서 훨씬 더 이해할 수 있도록 작업해 줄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는 화살표 함수를 써볼게요. 화살표 함수를 써서 이렇게 작업해 줄 거고, 아, 이런 거를 나는 좀 디테일하게 알고 넘어가고 싶다, 나는 성격상, 성격상 이해가 안 되면 못 넘어간다 라고 하면 살짝 검색 한번 해보시면 되는 거고요. 그냥 항상 얘기하듯이 따라 하시면 돼요. 왜냐면 수십 번 반복합니다. 이해 안 할 수 있는, 제가 외워야 될 거, 그 다음에 이건 꼭 알고 넘어가야 될 건 따로 말씀드리지만, 그런 거 아니라면 이런 것들은 가볍게 차곡차곡 쌓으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set interval이라고 작업해줬고, 이 초에 한 번씩 작업을 해줬는데, 어, 똑같죠? 뭐가 똑같냐면 첫 번째 이미지, 두 번째 이미지 작업을 해줄 건데, 우선 이쪽에다가 let을 만들어서 current, C U R R E N T, index 이렇게 하나 이름을 만들어 줄 거라서 여기다가 영이라 놓고 이렇게 넣어 줄 겁니다. 영이라고 이렇게 넣어 줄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현재 이미지가 되겠죠. 두 번째 할 때는 이런 설명 같은 것도요, 조금씩 점점 단순화 시켜 줄 거예요. 현재 이미지. 그래서 요거는 첫 번째 이미지, 첫 번째, 첫 번째 현재 이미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첫 번째, 이런 식으로 현재 이미지 이렇게 생각하시면은 조금 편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기다가 첫 번째 이미지를 안 보이게 작업해 줄 거예요. 이미지를 다섯 개를 차곡차곡 쌓은 다음에 첫 번째 제일 윗칸에 있는 거, 제일 윗칸에 있는 게 뭐냐면 이쪽에 얘를 z-index로 absolute로 작업해 놨기 때문에 여기서 z-index를 제일 위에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걔를 첫 번째 이미지를 안 보이게 작업해 줄 거예요. jQuery에서는 쓰는 방법이 쉬웠죠. slider 작업해 놓고 이쪽에 이큐라는 method를 이용하시면 됐지만 JavaScript는 요게 없죠. 요게 없기 때문에 slider라고 해놓으면, slider 해놓으면 이거 하나하나를 배열에 저장시켜 줄 거예요. 그래서 slider는 이렇게 표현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영이라고 작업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확인해 볼까요? 그래서 요거를 살짝 주석 표시해 놓고 여기다가 뭐라고 해놓냐면, 항상 궁금하실 때는 console log로 확인해 보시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슬라이드 영이라고 작업해 줄 거예요. 그리고 확인해 보시면, 검사를 눌러서 확인해 보시게 되면 이쪽에 undefined라고 나오네요. 그죠? 이쪽에 슬라이드 공일 해놓으시게 되면 여기에 defined 공이라고 해주시게 되면 현재 아무것도 안 나오죠. 이렇게. 어, 이 부분은 이쪽에다 작업해주고 다시 한번 음, 슬라이드 영 음, 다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슬라이드, slider가 있고 이쪽에 슬라이드. 어, 그러면 일이라고 해볼까요? 어? 이런 이런. 그냥 slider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됐죠? 그냥 slider로 가면은 여기에 이렇게 slider로 작업해 주시게 되면 여기에 이렇게 나오는데, 아, 제가 약간 잘못했네요. 뭘 잘못했냐면, 저는 요게 지금 보면 원래는 여기다가 영이라고 작업해 주시게 되면 첫 번째 게 나오는 거야 되는데 제가 실수를 했네요. 여기 오를 빼먹었어요. 요거 이래야지 여러 가지 소스를 확인할 수 있겠죠. query selector는 클래스 하나만 써주는 거고요. all은 여러 개 있을 때 all 써주시게 되면 얘네들이 차곡차곡 배열로 저장이 됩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나올 거예요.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서 console log 이용해서 어, 여기서 영 번, 일 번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영 번 이렇게 나오죠. 그 다음에 일 번 또 해주면 여기서 나올 겁니다. 일 번 나오죠. 여기서는 이미지 이가 일 번이죠. 확인해 보면 이쪽에 여기에 보시게 되면 얘가 일 번, 이 번이죠. 순 번호가 다 있죠. 그래서 여기 보면 일 번, 얘 이 번이죠. 영, 일이니까 얘가 영, 일. 그래서 이가 나와야 되죠. 이미지 이라고 나와야 됩니다. 이라고 나왔죠. 그래서 이쪽에다 다시 이렇게 이 번이라고 작업해 주시게 되면 여기 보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삼 번 이미지 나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current, 아, query select all이라고 작업해 주시게 되면 걔네들이 여러 개 있으면 순차적으로 배열에 저장이 돼요. 그죠? 그렇게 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jQuery에서는 이렇게 안 했죠. jQuery에서는 어떻게 했냐면 이큐를 이용해서 작업해 줬어요. 순서를 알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여기는 그런 이큐라는 기능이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배열을 이용해서 순서를 알아낼 수가 있었습니다. 그죠? 이렇게. 그래서 꼭 all을 써야 된다는 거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그렇게 확인이 됐으면 이쪽에다가 set interval 얘를 이쪽에다가 다시 풀어주신 다음에 여기다 작업해 줄게요. 그래서 첫 번째 slider의, slider의 첫 번째 이미지는 뭐가 되나요? 영이 되겠죠. 여기서 여기는 영이 될 거예요. 근데 영 대신에 우리가 뭘 만들어 놨죠? current index라고 만들어 놨죠. 여기다 current index 써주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jQuery에서 보시게 되면 fade out이라고 작업해 줬잖아요. fade out이 JavaScript에서는 없어요. 그죠? 그래서 저거는 결국은 opacity를 설정해 준 거기 때문에 여기다가 style opacity acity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나는 JavaScript로 스타일을 컨트롤할 줄 모른다 라고 해놓으시면 지금 했잖아요. 그죠? 지금 했으니까 아, 저런 식으로 표현하는구나. 씨에스에스에서는 어떻게 작업하냐면 이쪽에다가 opacity를 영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지만 요런 식으로 표현하지만 JavaScript에서는 이렇게 표현하면 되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서 이러면서 배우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첫 번째 이미지는 영으로 해주면 두 번째 이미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두 번째 이미지는 플러스 일이죠. 플러스 일. 그죠? current index가 얘잖아요. 두 번째 이미지는 얘잖아요. 그죠? 플러스 일 해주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얘는 보여주게 해주려면 일이라고 작업해주면 되는 거죠. 됐죠? 근데 요거를 이렇게 쓰면 불편하니까 따로 let을 만들어서 next라는 인덱스를 만들어서 얘한테 변수화 시켜주면 되겠죠. 그럼 덜 헷갈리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이렇게 작업해주고 여기다가 next 이런 식으로 넣어주면 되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일어날 거예요. 그죠? 반복적으로 일어날 겁니다. 그럼 우리가 확인을 해봐야 되겠죠. 이것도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뭐라고 작업해 줄 거냐면 또 console log를 이용해서 console log를 이용해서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죠? 이것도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저는 생략하고 넘어가겠지만 실제로 값이 저렇게 되는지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확인해 볼까요? 안 하려고 했는데 또 여러분들 안 할 것 같아서, 내가 안 하면 안 할 것 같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플러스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next image 이렇게 작업해 주시게 되면 여기를 한번 확인해 봤을 때 영 나오죠? 영, 일, 영, 일 계속 영, 일, 영, 일이 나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영, 일, 영, 일이 나오는 건 초기화가 계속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계속 쌓아나가려고 그래요. 더해줘야 돼요. 그러면은 current index에다가 다시 영이 되는 걸 막기 위해서 여기서 다시 next index는 일이죠. 그래서 얘를 대입시켜 주는 거죠. 그러면은 차곡차곡 쌓일 거예요. 그죠? 그리고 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영, 일, 일, 영 이런 식으로 차곡차곡 쌓이는 걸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어때요? 어? 네. 근데 여기서는 에러가 나오네요. 이미지가 없으니까 에러가 나오죠. 그죠? jQuery랑 좀 틀리죠? jQuery에서는 이런 표시 안 나는데 여기는 에러가 뜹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두 번 해보니까 좀 더 스피드가 빨라지고 이해가 좀 잘 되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아무튼 이런 식으로 살짝 살짝만 jQuery 쓰는 법, 자바스크립트 쓰는 법, 그리고 스크립트 짜는 법, 이런 거 이해하는 법, 이런 거 이해하시게 되면 스크립트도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개발자가 하는 자바스크립트 같은 경우 있죠. 그게 오히려 더 쉬울 수 있어요. 자바스크립트를 이용해서 React나 Vue 같은 거 이용하시거나 TypeScript 하는 거 있죠. 거기서는 그렇게 스크립트가 어렵지 않아요. 누가 봐도 이해할 수 있는 난이도지만 이런 것들은 처음에 하면 이해가, 이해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처음 하면. 음, 어느 정도 중급자가 아니라면, 아니라면 이해하기가 쉽지 않은데 이런 게 오히려 나중에 게임 만드는 것보다 음, 더 쉬울 수 있기 때문에. 아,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죄송해요. 어쨌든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에러 나는 이유는 번호가 영, 일, 이, 삼, 사, 영, 일, 이, 삼, 사 나와야 되지만 계속 늘어나면은 이게 이미지가 없기 때문에 오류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된다고 했어요? 이쪽에다가 가로 해주고 가로 해주고 어떻게 해요? 나누기가 아니라 나머지 누굴 나눠요? 전체 이미지 개수. 그래서 여기다가 전체 이미지 개수 하나 만들어서 여기다가 current 거시 아, 슬라이드 slider 그 다음에 카운트라고 하나 만든 다음에 여기에 누구 slider의 개수를 구하면 된다고 했죠? 그래서 여기다 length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요거는 이미지 개수, 이미지 개수 작업해 주시면 slider count를 얘한테 넣어 주시면 여기는 계속 반복이 된다고 했죠. 이렇게. 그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여기는 일 이렇게 되죠. 이, 삼, 오, 사, 오, 다시 일, 이, 삼, 사, 오 이런 식으로 작업이 되는 겁니다. 어때요? jQuery 한번 배우고 나니까 훨씬 더 쉬워졌죠. 그리고 바꾸는 과정도 그렇게 어렵지 않았어요. 그죠? jQuery에서 여기에서 자바스크립트에서 이렇게 쓰는 방법들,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이 되게 중요합니다. 여기 배열 안에 넣고 데이터를 넣고 뽑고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런 것 좀 이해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제가 아까 실수했지만 select, query select all이라고 써야 돼, 써야 여러 개수를 파악할 수 있는 거, 이런 것들. 자바스크립트와 jQuery의 차이점은 자바스크립트는 다중 선택을 못해요.
여러 개를 선택해주면 걔를 일일이 여기다가 스크립트를 넣어줘야 걔는 효과를 발휘할 수 있, 있지만 jQuery는 한 번만 쓰면 알아서 다 되지만 자바스크립트는 그게 안 됩니다. 우리가 거기까지 컨트롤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렇게 작업하시면 되, 되겠죠. 그리고 이제 javascript 쓰실 때 제가 여기다가 slider에다가 우리가 slider에다가 opacity 줬지만 트랜지션을 줬기 때문에 얘를 줬기 때문에 확인해 보시게 되면 얘를 안 주면 어떻게 돼요? 이렇게 부드럽게 넘어가지 않고 딱딱 넘어갑니다. 이런 식으로. 그죠? 딱딱 넘어가죠. 그래서 이런 것들도 지금은 어 이렇게 씨에스에스를 이용해서 효과를, 트랜지션 효과를 줘서 이런 식으로 작업했지만 나중에 점점 이미지 슬라이드의 난이도가 커지면 저런 것들도 다 스크립트로 짜서 작업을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더 이제 스크립트는 지금 우리가 스크립트만 집중적으로 이렇게 작업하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도움이 되려면 여기에 있는 씨에스에스 있죠. 한번 직접 이렇게 요거 slide wrap에서 flex를 써서 작업해주고 이런 부분까지 직접 코딩을 해보시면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요거랑 스크립트랑 연관이 있거든요. 우리는 지금 제가 스크립트 위주만 공부하기 때문에 씨에스에스나 에이치티엠엘을 그냥 복사해서 쓰지만 직접 만들어 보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돼요. 왜냐면 이거에 따라서 스크립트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요거에 영향을 미쳐요, 스크립트가. 근데 지금은 제가 스크립트만 강의하기 위해서 저런 부분 생략을 했지만 아예 디테일하게 공부하고 싶으면 아예 처음부터 틀을 만들어 보시고 작업해 주는 것도 분명히 도움이 됩니다. 왜냐면 요걸로 인해서 스크립트 방향이, 방향성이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개발자들, 아, 거기까지. 어쨌든 이런 식으로 작업하시게 되면 자바스크립트 영상은 끝났습니다. 그죠? 그래서 그렇게, 그래서 다른 것들은 jQuery는 jQuery, 자바스크립트, 자, 자바스크립트 따로 보는 걸 추천하, 따로 보거나 뭐 같이 보거나 그건 자기 마음이지만 이미지 슬라이드 같은 경우는 같이 보는 걸 추천해요. 먼저 jQuery 보고 자바스크립트 보는 걸 추천합니다. 두 번 반복할 수 있고요. 이해도가 점점 빨라집니다. 그래서 금방 했잖아요. 아까 전에 설명이 되게 많았었는데 금방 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jQuery 쓰는 법이랑 자바스크립트 쓰는 법 차이점 같은 걸 알아두시게 되면 도움이 엄청 많이 돼요. 나중에는 이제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로 씨에스에스 애니메이션 주는 거나 transform 주는 게 불편하기 때문에 다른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작업을 할 거예요. 그런 것들도 에스브이지나 지에스에이피 이런 거 많이 이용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미지 슬라이드의 가장 기본적인 첫 단추를 지금 맨 거예요. 어때요? 이 정도면 할 수 있겠죠? 네, 이 정도면 크게 어렵진 않지만 어렵지 않을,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정도면 충분히 따라할 수 있고 조금 조금씩 스크립트에 흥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이론상으로 배우는 것도 좋지만 이론상으로 배우는 거는 흥미도가 많이 떨어져요. 강의하는 사람도 되게 지루하기 때문에 아마 받는 사람도 더 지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결과물이 나왔을 때 이걸 자기가 응용해서 다르게 만들어 보거나 뭐 해주는 것도 엄청나게 효과가 돼요. 어, 그래서 실무에서 이미지 슬라이드 같은 거 무조건 플러그인 쓰면 살짝만 변형시켜도 못 쓰는 경우가 많죠. 그래서 플러그인을 갖다 쓰면 편하게 쓸 수는 있지만 자기가 수정이나 변형이 힘들어요. 하지만 이미지 슬라이드 직접 짜게 되면요, 짜는 건 어렵지만 나중에 변형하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플러그인 없이 이미지 슬라이드 정도는 짜주는 건 퍼블리셔가 꼭 해야 되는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일 번, 이 번 해서 이미지 슬라이드 효과가 끝났습니다. 잘 하셨죠? 네, 잘 하셨으면 요거를 이제 GitHub에 또 올릴게요. 그래서 지금 작업한 것들을 지금 GitHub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 우리는 데스크탑 GitHub 쓰셨는데 제가 여기에 지금 스크립트 샘플 있죠? 요거 작업한 거 이미지 이펙트 요거 작업했으니까 이공이공에 공구 점 공구 이렇게 해서 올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제 서버에 올라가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갔으니까 이제 GitHub에다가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 GitHub에 확인해서 제가 스크립트 샘플에 여기 저는 올렸습니다. 이렇게 올렸죠. 그죠? 스크립트 샘플에 지금 마우스랑 이미지 두 개가 들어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이미지 이펙트 이렇게 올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주소를 같이 공유하셔도 돼요. 여기에 가서 여기다가 작업한 거 있죠. 그래서 여기다가 다 같이 슬라이드 했으니까 여기다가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이런 식으로 봤으면 이 정도 인증샷은 남겨주는 게 좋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나 살짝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올려주셔도 되고요. 또는 여기에 보시게 되면 여기 작업했으니까 여기다가 이제 세팅에 가보시게 되면 이거 만드는 것들 같은 경우는 모르시겠으면은 마우스 이펙트 일 편 보시면 거기에 나와 있고요. 검색하셔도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세팅에 가서 이쪽에다가 쭉 내려보시면 소스에서 여기에 마스터라고 설정해 주시면 여기에 주소가 나옵니다. 그래서 주소 안 나오나요? 어? 네, 마스터 해주고 세이브 눌러주시면 이렇게 쭉 내려보시면 주소가 나오거든요. 이렇게 주소가 나오죠. 그래서 이 주소 이렇게 작업해 준 다음에 뒤로 가셔가지고 이쪽에다가 README 여기다가 작업해 주시면 되거든요. 이가 지금 작업한 게 이미지 슬라이드잖아요. 어, 여기다가 GitHub 뭐라고 썼지?
다시. 네, 여기에 이미지 이펙트의 첫 번째 거 요걸 들어갔잖아요. 요거 작업했으니까는 요거 작업했죠. 그래서 요 소스 이렇게 스크립트 복사하셔서 이쪽에 아까 작업해 놓은 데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게 지금 이제 이미지 슬라이드 요거 일 번 작업한 거죠. 자바스크립트 이렇게. 그래서 요 주소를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한 건 누구나 볼 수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해서 저장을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을 해줘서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클릭하시게 되면 지금 작업한 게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 작업한 것들을 누구나 다 같이 공유할 수 있도록 이렇게 작업해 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 주소를 올려주셔도 돼요. 이렇게 오늘도 화이팅! 이런 식으로 작업해줘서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시게 되면 제가 확인할 수 있거든, 잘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이런 식으로. 그래서 자기가 작업한 주소 이렇게 올려주시면 여러분들도 어, 이미지 하나하나씩 이 스크립트가 총 팔십 개잖아요. 제 계획에 이제 팔십 개를 만드는 건데 저도 이제 꾸준하게 만들려면 여러분의 도움이 필요합니다. 저도 하다가 또, 또 힘들다고 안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도와주시면 저도 꾸준하게 만들어서 다 같이 스크립트를 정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